윤용 교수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추연에 누가 찾아오거나 또는 누가 저녁 한번 같이 먹자 그래서 만나면은 서로 얼굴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말이 안 나온대요. 더 이상 말할 건덕지가 없고 그냥 멍하니 쳐다보고 있다가 그냥 악수하고 헤어져요. 네. 이 청와대를 알고 보니까 이게 도둑놈들 소굴이더라고요. 청와대가. 이놈들이 무슨 짓을 했냐면은 청와대 요놈들이 뭐냐면은 밥을 처먹는데 12만 원 아주 그게 있더라고요. 최저 12만 원짜리. 예? 점심을 처먹어도 12만 원짜리. 저녁을 처먹어도 12만 원 이상. 이렇게 완전히 돈을 작살내는 게 청와대입니다. 이게 그러면은 그렇게 작살내는 그놈들의 두목은 여북하겠어요. 그 두목은 지금 말이에요. 나라를 마음대로 칼로 잘라가지고 북한에 내주고 있어. NLR 이만큼 쭉딱 가위로 도르륵 잘라가지고 그냥 던져줘. 예? 그리고 철책선 전부 다 뜯어버려. 지뢰 다 뽑아버려. 이거 죽일 놈들이야, 이놈들. 예? 이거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야 되는데 국민들이 말이에요. 지금 너무 허탈해가지고 이게 꿈인지 생신인지 분간을 못하는 거예요. 얼마나 일을 빨리 저지르면은 문재인이 이놈은 또 지금 무슨 궁리를 하냐면은 김정은이를 이 대한민국으로 불러들여가지고 이 살인마를 그래가지고 한판 잔치를 대대적으로 벌리면은 지 지지도가 또 쑥 올라가겠지. 요 계산만 하고 자빠졌어요. 예? 아주 나쁜 놈이야, 저놈. 예, 이놈이. 그리고 또 사람 뽑았다 하면은 여기 혹시 호남 분들 계실 거야. 호남 분들 훌륭한 분 참 많습니다. 근데 사람 뽑았다면, 장관 뽑았다면 호남 출신이야. 이게 말이나 되냐 말이야. 청와대 고위직은 100% 호남 출신이야. 이게 호남공화국이지 이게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지금!
국토부 장관 호남, 통일부 장관 호남, 하도 많아서 무슨 장관 무슨 장관 모조리 호남이야 호남. 이게 호남공화국이냐 이놈들아. 차라리 국토부 호남 국토부라고 지어. 이 서울시도 호남 서울 보통시 이렇게 지라고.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무슨 군수 뭐 도지사 거의 다 호남 출신들이야. 이게 호남들이 다 먹어버렸어. 그래가지고 말이야, 이 선량한 호남분들 진짜 애국심이 투철한 이 호남분들까지도 명예 먹칠하는 거야. 그냥 이분들에게 뭐 떡고물 하나 돌아가는 게 아니야. 그냥 호남을 이 장관급이면 장관, 국회의원급이면 급 이래가지고 말이야, 이걸 호남으로 완전히 도배질을 했으니까 아예 대한민국을 호남공화국이라고 바꾸라고! 하려면 확실하게 해! 그리고 뭐 이 교육부 장관, 저 뭐 무슨 장관이지? 걔가 저게 왜 여자 장관이 있잖아. 외교부 장관 얘를 시켜가지고 뭐냐 하면은, 그래가지고 뭐 이 북한의 핵을 봐주자, 어? 봐주자는 거야. 그러고서 종전협정을 빨리 맺어버리자. 어? 이게 문재인이가 시키지 않으면은 어떻게 이 여자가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어? 이거 우리가 시킨 거지. 이게 말이에요. 이게 이 문재인이 쳐죽일 놈, 이놈. 아주 죽일 놈, 요놈. 천벌을 받아도 모질할 놈, 요놈. 어? 네 운명이 지금 목전에 있다. 너 얼마 못 가. 어? 네가 오래 갈 수 있겠어? 이렇게 나라를 망쳐가지고. 그리고 말이에요, 지금 얘네들이 원전을 없앨 때 내 그랬어, 속으로. 아, 요거 뭔가 있구나. 그랬더니 아니나 달라. 어? 지금 말이에요, 태양열을 갖다가 지 부하들을 태양열 사업을 하나씩 다 떼줘가지고, 에? 이거 큰일 날 짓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신용보증기금이라고 있어. 이거는 담보가 필요 없는 그런 그걸 해줘. 돈을 빌려주는 거야. 안 갚아도 돼. 어? 하다 하다 안 갚아도 그냥 넘어가는 게 신용보증인데, 이 태양열을 한다 그러면 지네 편들에게 90%를 돈을 줘라. 이렇게 해가지고 90%가 나오잖아. 그 10%가 모자라잖아. 은행에다 또 압력을 넣는 거야. 10%를 또 빌려줘라. 이거 강도지. 이게 사람이 할 짓이냐 이놈들아. 이 청와대 강도놈들아. 이 강도 문재인 이놈, 이 천하 강도 두목, 이런 놈들이 이렇게 하는데 말이야. 지금 우리들에게도 책임이 있어요. 어? 이 교수 이 양반들 그냥 월급만 타잡어. 음? 목사님들은 그냥, 스님들은 시주만 타잡어. 어? 목사님들은 그냥 헌금만 챙겨. 어? 아이고 답답해. 이래가지고 말이야. 어? 지금 말이야 교회도 아예 호남교회로 바꿔. 무슨 교회 뭐에 다 필요 없어. 어? 뭐 서울에 저 종로에 있는 호남교회, 무슨 뭐 영등포에 있는 호남교회, 아주 호남교회로 바꾸라고 죄다. 이게 무슨 호남공화국이냐 이놈들아. 이놈들이 전부 다 나라를 갖다가 말이야 싹쓸이 호남으로 해먹는 거, 이거 절대 가만 놔두면 안 됩니다. 이 강도놈들. 어? 그리고 대한민국에 엄연히 야당이 있는데 이것들 있으나 마나. 여기 야당 한 놈도 곱빼기 하나 보이는 놈이 없잖아. 어? 아, 여의도에서만 왔다 갔다 지랄하면은 그게 다냐 이놈들아. 어? 그리고 테레비 화면 속에서 뭐 누가 뭐 어떻게 했다 어떻게 했다 떠들어대면 그게 야당 맞아 안 맞아? 이 나쁜 놈들아. 여기 좀 나오라고. 길거리로 나오고 행진도 하고, 야당이라 봐야 말이야. 조원진, 그 다음에 김진태, 전희경, 그 다음에 없어. 나오라고 나와. 행진 좀 해.
국민의 품에 좀 안겨봐라. 이 엉터리 이 똥개 놈들아. 어? 그리고 야당이라는 게 제1야당이라는 게 이게 박근혜 타도당이야. 박근혜 타도당. 어? 박근혜 타도하는데 박근혜 그저 함정에 빠뜨린데 뒤에서 등 떠미는 놈들, 이것들이 제1야당을 갖다가 쥐고 흔들고 이게 야당이냐 이거야. 이게 목사는 목사대로 썩었지, 교수는 교수대로 썩었지, 스님은 스님대로 썩었지, 법조인들 썩었지. 그리고 잠자는 사람 텔레비만 틀어놓고 무슨 드라마다 무슨 쇼다 이것만 쳐다보면서 보는 것들 빨리 끝나라고. 예, 끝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빨갱이들이 정말 제가 워싱턴에 가보니까 빨갱이 무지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놈들도 전부 한국으로 불러들여가지고 말이야, 저 한강 백사장에다 쫙 한 6,500명 딱 세워놓고 말이야, 지금부터 그냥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대한민국 이놈들을 다 잡아 죽여가지고 통째로 바꿔야 합니다.